음악과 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악과 뇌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악기를 연주하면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멜로디를 따라 노래를 부르거나 리듬에 맞춰 손을 움직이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특히 음악은 감정을 자극하면서 뇌를 즐겁게 활성화시킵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 스트레스가 줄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바로 뇌의 반응 덕분이에요. 오늘은 잠시 시간을 내어 라디오를 켜거나 플레이리스트에서 좋아하는 곡 한 곡을 선택해보세요. 눈을 감고 음악에 집중하면서 멜로디와 가사를 마음속으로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히 움직입니다. 짧은 음악 시간 하나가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 여러분의 뇌에게 작은 선물을 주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